다음 카드는 이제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카드입니다. 요거 카드 질문하실 때 제일 힘들어요. 제가 공무원 시험을 십 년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시험 보면 붙을까요? 이런 질문에서 사용합니다. 과거에 준비한 게 없는 사람은 이 과거 카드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아예. 그죠? 질문 자체가 과거부터 내가 노력해 왔거나 준비해오지 않은 일에 대한 질문은 답변을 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옛날부터 뭐를 해왔고 이게 지금 나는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미래에 결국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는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해서 추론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열심히 했는데 요즘은 슬럼프에 빠졌고 결국은 합격할 것이다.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그렇죠? 과거, 현재, 미래를 보는 사건의 추론은 이렇게 과거로부터 그 사람이 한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오늘 삼성전자 저기 면접 보러 갈 건데요 라고 한단 말이야. 그걸 이런 식으로 뽑으면 안 된다는 거지. 왜냐면 과거에 준비한 게 없거든요. 거기 가려고. 그럼 여기 멍텅구리가 나와요. 카드는 뽑았는데 매칭이 안 된다라는 거죠. 어떤 방향으로도 해석하기 힘든 상황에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질문을 잘 정리하고 그 질문에 맞춰서 스프레드를 하고 스프레드를 해서 결과를 얻어내는 겁니다. 다음. 거의 속도가 약 파는 속도 같아요. 그죠? 자, 이게 이제 그 말발굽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비전 퀘스트라는 타로 카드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 스프레드법이에요. 뭐냐면, 자, 뭐 궁금하신 거. 저만 안 봐드려도 일단 그걸 어떻게 노출하는지는 질문하실 만한 거 없으십니까? 없어요?
너무 아는 게 없어서.
<laughs> 아니요, 그런 질문 말고요. 최근에 뭐 궁금한 일 그런 거. 직업. 자, 그럼 직업 문제에 대해서 이걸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럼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었을 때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떤 샵을 오픈할 건데 이 샵이 잘 될까요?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럴 때만 이 스프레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첫 번째, 여기 아래쪽에 깔린 카드는 뭘 의미하냐면 그 샵을 열기 위해서 준비하는 저분의 모습입니다. 재력 또는 노력한 거, 기능적인 거, 이런 부분들이 미흡한지 충분한지가 나타나는 거예요. 요건 뭘까요? 이거는 이분에 대응하는 것으로, 이것은 지금 그 시장의 상황 또는 손님의 규모, 아시겠죠? 내가 상당, 거기 가게를 차린다면 그 가게 주변의 상권 등을 나타내요. 그럼 여기가 나쁘게 나오면 어떻게 되죠? 고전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진행 상황을 봅니다. 그게 안정이 될 때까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를 보는 거거든요. 여기가 나쁘면요, 두 개가 좋아도 화이팅해서 시작을 했는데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타로점을 여기서 접을까요? 미련이 많이 남죠. 어떤 데 미련이 남을까요? 어떻게 해야지 잘 될 것인가죠. 그래서 여기는 바로 방해 요소를 찾아내는 겁니다. 무엇이 내 가게가 망하게 하는가? 그럼 거기서 끝나면 됩니까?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이 방해 요소를 없애는 방법을 여기서 찾아내는 겁니다. 카드를 통해서. 그리고 최종적인 결론을 딱 얻어요. 여기까지 다 좋았는데 여기서 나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꽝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 나쁜 결과가 나왔을 때 이걸 좋은 결과로 돌릴 수 있는 조언을 얻는 위치입니다. 아시겠죠? 이 책에 설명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께서는 한 달 동안은 카드 한 장만 뽑으세요. 병아리가 고기 먹으면 죽어요. 네, 다음. 자, 그럼 타로 카드는 왜 점술 도구로서 그렇게 희한하게 참, 점이 잘 맞을까요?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나 봐요. 좌절인데. 자, 이 타로 카드가 작동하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타로 카드는 이제 멘탈이라는 정신 영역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분이 오늘 여기로 오기 위해서 전철을 탔는지 버스를 탔는지 비가 오는데 우산을 쓰고 왔는지 그냥 왔는지는 이분의 이 정신 영역에 데이터가 남아있게 됩니다. 이거는 그렇다고 누구나 읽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사생활 침해죠. 누구나 읽는 게 아니고요. 이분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알아요. 전철 탔어요? 네. 전철 탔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죠? 그럼 전철 타셨어요. 그럼 그 정보를 제가 어떻게 알았어요? 물어봤죠. 그런데 이걸 묻지 않고 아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하면 멘탈끼리 교류가 일어날 때 시작됩니다. 다음. <clears throat> 하, 가오 빠지게. 저거 눌러. <laughs> 얘 왜 화면을 껐냐? 어, 자, 터치. 어. 자, 이렇게 두 사람이 있어요. 이 두 사람이 겉으로 대화하는 모습입니다. A와 B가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그죠? 보라돌이하고 뚜비하고. 배도 비슷해요. 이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자, 이 두 사람은 처음에 지금 매칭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친구는 오늘 스파게티 먹으러 가자 라고 하고 있고, 저쪽은 피자 먹으러 가자 그러고 있어요. 다음. 그러면 자, 우리가 정신 영역에서 볼 때 한 사람은 붉은색의 영역을 가지고 있고 한 사람은 파란색의 영역을 가지고 있다라고 색깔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의견이 조율이 되겠죠. 그죠? 피자 가면 두 개 다 팔잖아, 이렇게. 예, 그래서 한 번 더 눌러.
그러면 중화가 일어납니다. 영역에서 중화, 그러니까 멘탈이 교류한다라는 겁니다. 이때부터 정보가 서로 공유하거나 흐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죠. 오래 사귄 연인끼리 앉아서 아, 짜장면 먹고 싶어. 둘 다 먹고 싶어. 희한하게. 네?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그게 왜 일어나냐면 바로 이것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공유가 있는데, 만약에 처음 만난 사람이 상대방에게 멘탈을 열어서 정보를 보여주는 방법은 본인이 수련하고 공부하고 좌선하고 단전호흡해서가 아니고 무엇을 통해서 하냐면 바로 제 이 문제를 궁금하니까 답을 알려주세요라는 집중적, 집중된 자신의 궁금증으로 인해서 생깁니다. 그러면 타로 카드를 다루는 타로 리더는 그냥 마음만 열고 있으면 돼요. 선입견도 안 가고. 아시겠어요? 선입견을 가지는 순간 그 멘탈은 반드시 차단이 됩니다. 아무리 이쁜 아가씨가 왔어도 그 아가씨가 연애 문제로 왔을지 돈 문제로 왔을지 취업 문제로 왔을지는 모르는 거예요. 여기에 추리닝 입고 들어왔다고 해도 그 사람이 중소기업 사장인지 노숙자인지는 선입견을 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선입견을 두는 즉시 그 자리에서 멘탈의 교류는 막혀버립니다. 다음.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뭐냐 하면 잘못된 질문을 한다는 거. 어떻게 질문하냐면요. 저 언제 결혼해요? 저 언제 취직돼요? 취직 안 되는 게 리더 탓입니까? <laughs> 결혼 못한 게 우리 탓인가요? 점 보는 사람 탓은 아니거든요. 그죠? 그럼 누구 탓인가요? 본인이죠. 질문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걸 성취할 수가 없어요. 성취 목표가 뚜렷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질문을 체계화시켜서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아무리 어설픈 타로 리더가 있는 점술가게에 가서도 질문을 자신이 똑바로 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대답을 정확하게 얻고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질문하는 사람들이 그걸 제대로 하지 않으면 타로 카드로 점 보는 사람도 헤매고 질문하는 사람도 대답을 원하는 만큼 얻을 수 없습니다. 다음. 자, 그래서 바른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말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생활 습관도 바뀌어요. 자신 있게. 첫 번째, 사건을 확실히 말해야 됩니다. 결혼 문제인지. 아까 얘기했죠. 내 남자친구가 좋은데 그 사람이 돈이 있는지를 물으면 안 된다고. 응? 첫 번째, 사건을 확실하게 규명한다는 거예요. 결혼 문제냐, 공부 문제냐, 역학 문제냐, 뭐냐 이런 걸 분명히 해야 돼요. 그걸 주제로 시간 제한, 사건의 시간 제한을 얘기합니다. 내가 이달 안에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묻든지. 마음에 드는. 왜냐면 그것조차도 말을 안 하면 인연은 생겨. 택배 아저씨일지도 몰라. <laughs>